고마워요, 토깽이 아가씨. 좋아요. 오늘은 전부 토깽이 아가씨의 지시에 따를게요. 하지만 그 전에 플랜 C부터 하고 싶은데요. 잠깐만 이렇게 있어줘. 충전 좀 하게. 트윙클 패밀리 파티가 만항구름 광장에서 개최됩니다. 유랑체가 아닌 다른 생물은 정말 오랜만에 보네. 괜찮았어. 근데 하도 이리저리 숨어 다니고 잡히질 않아서 인형 뽑기 기계 속에서 안 뽑히는 인형보다 더 얄밉더라. 근데 네 말대로 귀여운 걸 보니 지금은 기분이 좀 나아졌어. <laughs> 입구의 행사 안내도를 보니 앞에 야외 무도회가 있는 것 같네. 참가하러 갈래? 얼마든지.
정말 특이한 춤이네. 참가할 거야? 사실은 정말로 불규칙하지. 그렇구나. 설명해줘서 고마워. 오늘 저녁엔 토마토탕 샤브샤브를 먹어야겠어. 이 춤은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아. 내가 비법을 알려줄게. 속으로 왼쪽, 오른쪽, 왼쪽, 왼쪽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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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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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, 왼쪽. 이렇게 외우면 돼. <laughs> 우리 뽀마토 팀에 합류하러 온 거 아니었어? 근데 지금은 꼭 코알라 같네. 여기 딸기야. 춤추는데 에너지가 꽤 많이 들더라고. 응, 1101번 동반형 로봇이야. 지금 절전 모드로 들어갔어. 최신 모델이라 그래. 기능도 완벽하고 가격도 비싸지 않아. 증명서는 없지만 네 머리 위에 있는 별 전등은 나랑 같은 해에 출고된 거야. 그게 나를 증명해 줄 수 있어. 나랑 친한 친구여서 내 이보를 조금 빌려줬거든.
손잡기는 고급 맞춤 기능이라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해제돼. 한번 해봐. 기회는 총 3번이고 다 틀리면 5분 동안 잠겨. 힘으로 해제하는 것도 정답 중 하나야. 이제 너만 바라봐야겠네. 안전한 곳을 찾아서 잠깐 좀 자면 되지. 어쩔 수 없는 상황도 있기 마련이지. 그때마다 임기응변으로 대처하면 돼. 이 색깔은 오늘은 달라. 보조 배터리가 있어서 배터리를 걱정할 필요가 없거든. 그야 내 보조 배터리의 보호 케이스를 고르는 중이지. 무슨 말이야? 한 79% 정도? 이제 80% 됐어. 81%, 82%. 배터리는 충분히 찼지만 너에게 또 다른 충전 플랜이 있다면 얼마든지 환영이야.
정말 더블 아이스크림으로 시켜도 돼?
당연하지. 오늘 네가 시합에서 상 받으면 축하해주기로 약속했잖아. 내가 아이스크림 사줄게.
그럼 난 베리 화이트 초콜릿이랑 레몬 바닐라.
알겠어. 밖에 있는 자리에서 기다려.
안녕. 도움이 필요하니?
아니요, 괜찮아요.
그럴 거야. 더블 아이스크림은 아이들한테 부담이 좀 크거든. 하지만 이런 즐거운 날에는 고민이 줄어드는 게 좋겠지.
누나, 안녕하세요. 이건 저기 형아가 누나한테 전해달라고 한 거예요. 형아가 오늘 자기를 데리러 와줘서 고맙다고 전해달라고 했어요.
이 디저트 쿠폰을 줄게. 도와줘서 고마워.
고마워요, 형아.
그것도 맞지만 너한테 꽃을 선물해주고 싶기도 했어. 시합에서 상을 받은 여자아이도 보상을 받는데 내 충전을 도와준 파트너도 보상을 받아야지. 우린 어른이라서 다행이다. 좋아하는 맛을 전부 주문할 수 있잖아. 아이스크림이 너무 차가운데 네가 계속 숨을 들이마셔서 그런 걸 수도 있어. 공정한 판결이네. 파티가 너무 시끌벅적하고 바쁘다 보니 과부하가 걸렸나 봐. 게다가 충전해줄 사람도 없으니 못 버티는 것도 당연하지. 다행히 난 있지만. <laughs> 내 친구한테, 그리고 오래전에 있던 어느 별에게도 알려주고 있어. 언젠가 그가 가장 지쳤을 때 가장 먼저 그를 맞이해주고 그에게 힘이 되어줄 누군가가 있을 거라고.
이거 봐, 콘크랩이야. 아쉽긴 하지만 오늘 함께 보는 시간 덕분에 이 아쉬움은 충분히 달랠 수 있어. 고개를 계속 숙이고 있으면 드론쇼를 놓치고 말 거야. 응? <clears throat> 아무래도 네가 준 보상이니까 이미 많이 버렸는데 남은 것까지 낭비할 수는 없잖아. 좀 달아. 내 아이스크림 뺏어먹는 거야? 나한테 준 보상은 내 거야. 아무도 뺏을 수 없어. 하지만 네가 원한다면 조금 더 나눠줄 수는 있어. 가장 가까운 출구로 나가서 좀 서두르면 시간 맞출 수 있을 거야. 지문 잠금 장치로 바꿨어.